진짜 떠나고 싶다. 공허한 마음을 채우기 위해 자연으로 떠나야 했다. 그렇게 합천에 오게 되었다. 목표한 곳에 도착할 때까지 한발한발 한발 내디뎠다 정상에 올랐을 때 광활한 자연을 마주했다 조금은 두려웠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마음은 자유로웠다 모두가 하는 것을 따라해야 했고, 모두가 좋아하는 것을 좋아하는 척 해야 했다. 그게 옳다고 생각했다. 그런데 합천에서의 나는 자연의 힘을 빌려 나다올 수 있었다. 생각보다 어렵지 않았다. 합천은 그런 곳이다. 오로지 나를 들여다 볼수 있는 시간을 주는 곳. 그렇게 마음의 공허함이 주변의 아름다움을 바라볼 수 있는 여유로움으로 바뀌었다. 나는 그제서야 진정으로 자연을 느끼게 되었다.